오카 도저입니다. 어떻게 붙이는지 잘 봐라. 재물 좀 사고. 뚜뚜 뚜 뚜 뚜. 약간 얘 사카 하나 사고 싶은데 하나만 살게요, 주인부. 나 재물 많이 안 할 거예요. 예, 나도. 아, 근데 와이프가 <clears throat> 재물을 많이 안 간 게 그 잘했네. 확실히. 그죠? 이렇게 디아라 보내주고요. <coughs> 와이프의 선택이 맞았네.
왜?
재물 그때 딱, 그때 딱 끊고, 끊고 간 게. 어떻게 그런 기반한 생각을 했어요?
아니 그냥 그것도 내 느낌이에요. 느낌에서 와야지 뭐 주구장창 하는 건 아니잖아.
오, 이제 하다 보니까 느낌이 있어요?
그렇지.
<clears throat> 루키 근데 입에 뭐, 뭐 묻혔어요?
어, 내 새끼.
여기에? 여기 네 손이 가렸는데. 손에, 네 손에 묻었을걸요? 자, 오케이.
음,
<clears throat> 재물이부터 본강이 터진다. 아니야. 잘 봐봐. 자, 우리 아직도 추천 안 하신 분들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clears throat> 약간 뭐 강장 같은 느낌이지? 음. 여자의 촉은 무섭다. <clears throat> 오케이. 젤케.
아, 남쳐야지. 불 올려놨거든. 물이 하나도 없어.
아까 그건 따라 놓고 하지.
어, 거, 거기에다가 그대로.
아, 그대로 했나?
어,
예, 그거 빼놓지.
왜?
그래야지 먹을 게 있지. 나 지금 먹을 게 하나도 없어, 맛있게.
아, 금방 끓인다, 근데.
아, 오케이. <clears throat> 청도사가 맛있지, 형님.
어, 맛있겠다, 사과. 사과 있는데.
나 너무 재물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지금?
<laughs> 니 미리 안 오나, 지금.
<laughs> 그래도 붙는데, 재물이. 이렇게 알고 착하다! 아이고, 우리 착하다.
아이고, 엄마 살렸어. 엄마하고 풍이 살렸어.
아, 근데 저거 꺼진다, 자동으로.
아, 맞나.
음.
그래도 자기야. 얼마나 기특하노.
근데 진짜 그런 감지를 했는가 보다.
어, 너무 신기하지 않나?
원래 강아지들이 위험 감지를 미리 한다더라고, 사람보다 빨리.
와,
<clears throat>
진짜 신기하다.
아니, 알고 보면 쥐 죽기 싫어서. <laughs> 우리, 우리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쥐 죽기 싫어서. 자, 오케이, 좋구요.
아, 너무 기특하다, 진짜. 음.
어, 왜 복고 잘 되지? 와이프님, 와이프님 붙여놓으니까 제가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약간 제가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이거 핑계인가? <clears throat>
루키한테 잘해라.
니나 잘해라. 니나 잘해라, 임마. 니나 잘해라.
별풍 받았다 이거네 이제.
야, 니나 잘해라. <laughs> 자, 갑니다. 자, 오삼 터트리고 바로 갈게요, 저는.
야 임마. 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오삼 터트리고 바로 갑니다. 나이스! 출발. 자, 월드 베스트 로베이! 오카 도전. 지금 시작한다. 자, 한 방에. 자, 두 방. 자, 세 방에. 네 방에. 자, 다섯 방. 한 방 더. 지금. 붙었을 때. 자, 쓰리, 투, 원, 자시!
내려와봐. 니 고개 숙이고 있어. 야 우리도 못 봤다. 아니 뭐 우리는 아니 우리는 보여줘야지.
아, 아무도 못 봤어. 아무도 못 봤어.
아니 뭐 양아치 뭐고.
붙었어. 밑에 반짝거리는 거 보니까 느낌이.
붙었어?
어. 밑에 반짝거리는 게 왠지 느낌이 붙었어. 그지? <clears throat>
붙어 반짝거려 터졌다고?
약간 보통 붙으면은 약간 그런데
보자 보자.
붙었잖아 봐라!
어,
추천 한 번씩 해주세요, 여러분들.
누구 거고 이거?
어? 야, 추천 한 번씩 합시다. 우리 기분 좋게 이야 이야오 들으면서 할까?
이거 할 때 자기 이거 하자. 이거.
이야 이야오 <laughs> 이야 이야오. <laughs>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하신 분들 좀 해주시고.
<laughs> 이야 이야.